할렐루야. 삼월 이십사일 화요일 새벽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찾으셔서 우리 눈으로 함께 보시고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육십 면 즈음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이었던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오늘 저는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은 예수님께서 태어나면서부터 안 못 보는 자의 눈을 뜨게 한 표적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안 못 보는 사람들을 참 많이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다른 곳에서 소개된 이 소경들을 고쳐주실 때 모습들을 표현하면 두 맹인이 나오거늘 뭐 데리고 왔거늘 데리고 오매 나오매 한 사람을 데리고 혹은 스스로 소리질러 이르되 라고 하는 표현들과 함께 스스로 나오거나 혹 누군가로의 이끌려 나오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안 못 보는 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표적은 그러한 모든 다른 치유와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예수님께서 보셨습니다.
이 안 못 보는 자는 다른 사람들처럼 소리 지르지도 못했고 또 다른 이들에게 부탁하지도 못했습니다. 왜였을까 고민해보게 됩니다. 어쩌면 이미 자기 스스로 포기해서 아무도 도와줄 수 없을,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나, 아니면 주위에 돌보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거나, 죄인으로 불리는 내가, 누구도 가까이 오지 않는 내가 어떻게 그런 은혜를 입을 수 있을까 생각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 어두움이 삶의 전부인 이 사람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의 주제 말씀이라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오늘 오 절이 그 대답이 되어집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도 우리가 동일한 말씀을 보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오늘 이 안 못 보는 자를 바라보며 제자들은 그 안 못 보는 것이 죄와 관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즉, 안 못 보는 것이 누구의 죄 때문인가, 이 장애의 원인을 죄 문제로 연결시키고 있다는 것이지요. 당시 사람들이 가진 이 인간의 운명관은 유대인들의 분파에 따라 조금 달랐습니다. 뭐 가장 대표적인 바리새파 같은 경우에는 모든 사건이 하나님 안에서 예정되어 있지만 어떤 것은 인간의 의지에서 결정된다. 또 반면에 사두개파인들은 인간의 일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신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즉, 그 당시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면 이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진 연약함조차도 전세에 지은 죄나 그 부모가 지은 죄의 보응으로 본다는, 보는 이 헬라 사상이 유대적인 율법 사상과 더불어서 그 당시의 사람들의 사고를 지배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제자들의 사람들의 생각에 동의하지 않으셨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안 못 보는 이 사람은 평생을 어두움 속에, 아니 어두움이 이 생에, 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자였고, 또 나아가 누구도 나의 부족을, 연약함을 채워줄 수도 없고 고쳐줄 수도 없다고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의 끝절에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그는 빛을 보게 되었고, 아니 빛이신 예수님을 보았고 이해하고 고백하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생명의 도구로 사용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을 보이시기 위해서 그 사람을 맹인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오히려 자신의 영광을 보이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치료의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이렇듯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과 사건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예정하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모든 인격과 사건 하나하나도 소홀히 취급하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 따라서 우리는 이들을 바라볼 때마다 단순히 외적인 현상에만 집착하지 말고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은 안 못 보는 자를 향해서 긍휼히 여기는 것보다는 그 현상에 대해서 자신들의 생각 맞추기에 집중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사 절 전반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사명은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 즉 성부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이셨습니다. 그런데 주어가 나를 보내신 이 일을 내가 하여야 하리라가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명은 단지 예수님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당연히 예수님의 제자들도 함께 나누어야 할 사명인 것이고, 왜냐하면 제자들은 이 일을 위해 예수님에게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그와 함께 동행하는 자들, 즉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편협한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그러한 생각과 행동에서 벗어나서 제자들을 바로잡아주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경 말씀은 안 못 보던 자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가서 자신의 깨끗이 씻고 오라고 말씀하셨을 때 명령하신 그 모습은 분명히 나을 수 있다라고는 믿음과 더불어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언제나 도우시는 능치 못하실 것이 없는 예수님이심을 믿는 믿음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믿음 안에 형제 자매 여러분, 성도님 여러분, 어두움은 빛의 부재 상태입니다. 주위 사람들은 온전히 회복한 자를 바라보면서 반문하기도 했고 부정하기도 했지만 정작 그 은혜를 받은 자는 사실 그대로 예수께서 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도저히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소망 없는 죄인이었다는 것을 우린 고백합니다. 눈이 휘둥그레지는 최첨단의 시대를 살고 있지만 영혼의 어두움과 주님을 결코 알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오셨고 세상의 기준과 이야기가 아닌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나의 유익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것을 우리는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최근에 매일 쏟아지는 새로운 행정명령들, 또 날로 늘어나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들, 또 늘 부족하다는 생필품에 한순간에 자택근무 또는 일자리가 점점 없어지고 있는 믿기 힘든 오늘을 성도님들과 우리 모두가 목격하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과정이기 때문에 너무 당황스럽고 혼동되는 부분도 있지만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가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보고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라는 예수님의 이 말씀처럼 곁을 돌아보며 함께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기에 주님 바라보고 걷는 이 길이 이후에 많은 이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이끄는 소중한 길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도 이 힘든 세상 속에서 많은 사람들의 어려움과 궁핍함과 좌절함을 바라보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도 빛으로 인도하시는 주님 바라보고 은혜로 오늘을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둠 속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연약한 자들을 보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이십니다. 주님의 심장을 가진 자로서 이 힘든 상황 속에서 주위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을 끝없이 감당하는 것, 어떤 순간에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놓지 않는 것, 그리고 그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이자 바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시작하시면서 이 빛으로 인도하신 주님 바라보시면서 승리하시며 하나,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는 주님의 백성 되시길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각자 개인 기도의 시간으로 들어가길 원합니다. 첫 번째, 오늘 우리 오늘의 삶을 살아가며 빛이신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세상의 화려함 가운데 집중하지 아니하고 영적으로 어두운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다가서게 하시고 그 빛을 보게 하신 예수님을 집중하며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계속해서 기도할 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진자들 주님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세상의 혼돈과 어려움 속에서 주님의 은혜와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치료제와 백신이 속히 나와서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우리 모든 믿음의 형제자매들 어려움 속에 있는 자들 가운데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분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어둠 속에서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